자, 오늘 먹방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단 간장 LA 갈비찜, 소갈비찜 대짜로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보이죠, 여러분들? 와우 와우, 오 뜨거워요. 그 다음에 계란찜에다가 요거 깍두기 플러스 밥까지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콜라가 여러분들 이제 서비스로 받았습니다, 여러분들. 오, 이거 좀 작아가지고 컵이 작아서 여러분들, 네, 안됩니다. 펩시라서 좀 살짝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와우 와우 와우. 아, 진짜. 아, 가자. 아니, 너무 불편해가지고. 예, 아, 그치, 딱 잡아서 이렇게 먹어야지. 어? 와, 엄청 큰데, 여러분들? 아, 진짜 맛있다. 제가 갈비 진짜 좋아하거든요, 여러분들. 갈비를 진짜 좋아해서. 자, 떡 하나 먹고. 저는 약간 무조건 고기만 먹어가지고, 예. 제 스타일은 약간 고기만 먹는 거예요. 이렇게 딱 두 개 집어가지고. 보통 갈비찜 시키면 진짜 별로인 데는 여러분들 약간 짜고 고기가 너무 질기고 그래요, 여러분들. 뭔지 알죠? 근데 그게 1도 없어, 지금 여기는. 안 짜고 고기 먹을 때도 이 질기지가 않아요, 여러분들. 뭐 당연히 뼈 옆에 있는 건 약간 여기는 질길 수 있는데 보통 별로인 데는 여기 다 질겨요. 못 먹어. 뭔지 알죠, 여러분들?
저는 보통 그 당면을 안 시켜요. 왜 그러냐면 당면 시키면 불어, 당면이. 그렇기 때문에 별로 잘 안 시켜요. 저는 약간 고기를 추가해요, 차라리. 약간 고기만 먹기 때문에. Wow. Wow. Wow! 엄청 큰데? 이번에 한번 또 같이 해서 같이 잡아가지고 다 보여주고. 고기 쌈은 고기 쌈이랑 고기 쌈. 이게 고기 쌈이지. 아, 이게 고기 쌈이죠, 여러분들. 맞잖아. 와. 뭐야, 당면 있어? 아, 원래 주나 보네. 당면 추가하지 않았는데. 와, 진짜 맛있다. 야, 근데 뭔가 갈비가 좀 없는 것 같은데? 당면이 여기 좀 있고 갈비가 또 여기 있고. 아, 당면 굳었어. 아, 나 이거 제일 싫어. 아, 당면 있는 줄 몰랐어. 있어서 미리 먹을걸. 맛있긴 하네요. 이게 불어도 맛있긴 하네요, 여러분들. 예, 좀, 죄송합니다. 네, 맛있긴 하네요. 뭐야? 없어. 이거 뭐야? 갈비가 없는데?
어? 진짜 없는데? 아니, 먹긴 다 먹긴 했는데. 난 메추리알은 그렇게 별로 선호하지 않아, 여러분들. 메추리알이 나한테는 별로야. 차라리 계란, 일반 계란이 더 맛있지. 오늘 먹방 어쩔 수 없이 끝이네요, 여러분들. 네, 이게 많이 없어가지고. 아니, 어쩔 수 없이 일단 먹방은 좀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어쩔 수 없이. 고기 먹방은 좀 끝났고 이제 밥 먹을게요, 여러분들. 밥 좀 먹을게요, 여러분들. 야, 계란찜 맛있다, 이거. 딱 해서. <clears throat> 면이 목에 걸렸어. 단면이, 아, 배부르다. 아, 진짜 배불러가지고, 배불러서 간식 좀 먹을게요, 여러분들. 잠시만요. 배불러가지고. 와우. 와우. 확실히 아이스크림은 메로나 인정. 진짜 맨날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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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오늘 먹방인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단 갈비찜 대짜 플러스 밥 한 공기, 그 다음에 메로나까지 후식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음 먹방 때 찾아뵙겠습니다. 유바.